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22회 전국학생통계활용대회에 참가하게 된 한솔초등학교 6학년 진수의 정원팀의 유정원입니다.
박진수.
초등학교 5, 6학년이 되면 나의 미래, 즉 진로에 대해 조금은 진지하게 고민하게 됩니다. 그런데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 자녀들이 진로로 인해 부모님과 갈등하는 장면이 자주 등장합니다. 2012년 한국직업능력개발원 자료에 따르면 학생들이 희망하는 직업 1위는 운동선수인 반면 부모가 자녀에게 기대하는 직업 1위는 의사였습니다. 10여 년이 흐른 지금 나의 미래에 대한 나와 부모님의 생각은 어떨까요? 서로의 생각이 너무나 다른 동상이몽일까요? 말하지 않아도 통하는 이심전심일까요? 이런 우리의 궁금증으로 이번 통계조사를 시작해보았습니다.
이번 통계의 조사 대상은 한솔초등학교 5, 6학년 학생들과 부모님이었습니다. 전체 256명 중 학생은 127명, 부모님은 47분이 참여해 주셨습니다. 선생님과 함께 온라인으로 적극적으로 홍보하였지만 부모님의 참여 수가 많지 않아 조금 아쉬웠습니다. 조사 기간 및 방법은 7월 13일부터 19일까지 7일간 동그라미를 활용한 온라인 설문조사로 실시하였습니다. 설문지는 각각 학생 편과 부모님 편 이렇게 두 가지로 제작하여 각각 이학습터와 알림장 앱을 통해 공유하여 실시하였습니다. 여기 부모님 편 QR코드와 학생 편 QR코드를 찍어보시면 각각의 동그라미를 활용한 자세한 설문 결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설문 결과에 대한 데이터 분석 및 통계적 결과 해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미래에 희망하는 직업에 대한 조사에서 보기는 통계청에서 제정한 한국표준직업분류를 바탕으로 작성하였습니다. 미래에 희망하는 직업에 대한 조사에서는 문화, 예술, 스포츠 관련 분야가 35.4%로 가장 높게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최근 유행하는 유튜브 크리에이터의 영향으로 분석되었습니다.
부모님께서 자녀에게 바라는 희망직업 역시 21.3%로 문화, 예술, 스포츠 관련 분야가 가장 높았고 교육 분야, 전문 관리 분야가 뒤를 이었습니다.
희망 장래희망에 대한 이유로는 평소 관심 분야이기 때문이라는 의견이 67.7%로 가장 많았고, 부모님이 원하시기 때문이라는 의견은 2.4%로 가장 적었습니다.
부모님의 이유로는 자녀의 평소 관심 분야이거나 원한다는 응답이 무려 61.7%가 나왔습니다.
원하는 미래에 대한 부모님과 자녀의 생각을 묻는 질문에서는 64.6%의 자녀가 서로 생각이 같다고 응답하였고,
57.4%의 부모님이 같다고 생각하셨습니다.
부모님의 이해에 대해서 묻는 질문에서는 생각보다 많은 자녀들인 78.7%의 자녀가 부모님이 자신에 대해 잘 안다고 응답하였습니다.
자녀에 대한 파악 역시 68.1%로 많은 부모님께서 잘 안다고 응답하였습니다.
꿈을 이루기 위해 가장 필요한 것에 대한 질문에는 많은 노력과 다양한 경험을 들었고, 경제적인 지원의 필요성은 적었습니다.
꿈을 위해 많은 부모님들이 생각하는 자녀에게 필요한 요구 조건으로는 다양한 경험과 많은 노력이었습니다. 그리고 금전적인 지원은 필요하지 않다고 응답하였습니다.
꿈을 이루기 위해 하고 있는 노력에 대한 질문에는 학원 등을 통해서 공부를 하고 있거나 관련된 활동을 하는 등 조사자의 과반수가 넘는 많은 친구들이 자신만의 방법으로 꿈을 위해 노력하고 있었습니다.
부모님들이 생각하는 자녀들의 노력은 미약해 보인 것 같았습니다. 32.7%가 아직 노력하지 않고 있다고 응답하였고 관련된 활동이나 공부 등을 다음 이유로 들었습니다. 마지막 질문은 부모님께서는 어릴 적 꿈을 현재 이루셨는지에 대한 질문이었습니다. 이 질문을 하면서 왠지 모르게 마음이 뭉클해졌습니다. 그 이유는 예보다 아니라는 대답이 현저히 많았기 때문입니다. 설문 전에는 부모님들께서 이루시지 못한 꿈을 자녀들에게 투영하지는 않으셨을지에 대한 걱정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놀라웠던 것은 자녀에게 바라는 희망 직업이 자녀와 대부분 유사하다는 것이었고, 이것은 부모님들의 요구보다는 자녀의 꿈을 응원해주시는 부모님의 마음이 통계 결과로 나타난 것 같았습니다.
이번 통계를 위해 우리 진수의 정원은 주제를 선정하고 동그라미를 활용해 설문지를 제작하고 조사를 실시하였습니다. 실시된 설문 결과는 동그라미를 활용해 종합하고 결과를 분석하였습니다. 최종 결과를 자동으로 그래프로 변환해주는 동그라미 덕분에 쉽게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최종적으로 타이포그래피에 관심이 많은 저와 진수가 함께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 통계 포스터를 시각화하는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번 통계조사의 시작 질문에 대한 우리의 가설은 동상이몽이었습니다. 자녀는 관심 분야를, 부모님은 자녀의 안정이나 성공을 더 바랄 것이라고 예상했으나 결과는 이심전심이었습니다. 우리 한솔초등학교 부모님들은 자녀들의 의견을 많이 존중해주고 계셨고 자녀들도 그런 부모님의 마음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물론 생각보다 부모님의 참여수가 많지 않아 더 명확한 결론에 이르는 것이 무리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거와 달리 자녀를 존중해주는 시대의 변화가 통계 결과에도 나타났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시대의 흐름이 계속 지속되기를 바라면서 이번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저희까지 저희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저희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